네, 안녕하십니까. 진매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저번에 이은 구독자 리퀘스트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먼저 두 종목 살펴볼 건데요. LG이노텍하고 디케이락, 네, 두 종목 이렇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LG이노텍 분량이 좀 길어지면 두 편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일단 LG이노텍 살펴보시죠. 네, LG이노텍은 그 LG의 뭐 대표적인 소재 부품 기업으로서 모바일 그리고 자동차 부품에서 좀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17거래일 연속 기관의 순매수, 기사의 포인트 있습니다. 네, 기관의 순매수로 기간 대비 약 20%의 상승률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네, 기간 20% 넘게. LG이노텍이 카메라 관련 부품 공급주인데 이게 메타버스 관련 수혜주입니다. 쉽게 VR하고 AR, 가상현실 공간, 증강현실, 가상현실 공간에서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을 보여주는 가장 대표적인 그 부품 소재가 카메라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에 따른 뭐 당연히 이제 카메라가 제일 핵심이고, 뭐 카메라, 뭐 이어폰, 뭐 이렇게 좀 헤드셋 형태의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좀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LG이노텍은 좀 실적도 상당히 좋습니다. 실적적으로 살펴보시면, 자, 18년도, 19년도, 2000년도 7천억, 올해는 1조 2천억, 1조 2,500억 정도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적인 면도 상당히 좋고, 자, 보시면 포도 6.61, 오히려 상당히 저평가된 우량주다 라고 일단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제약바이오랑 비교해보면 뭐 엄청난 수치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뭐 향후 애플 관련해서 카메라 부품 공급 중인데 애플에 대한 향후 기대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뭐 현재까지도 좋다는 얘기고, 앞으로도 차기 모델 카메라 성능 업그레이드 할 가능성도 높아 판매가 상승도 예정되고 있다. 네, 이러한 뭐 간단한 뭐 종목에 대한 얘기를 드렸고요. 먼저 좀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죠. 네, 일단 최근에 좀 가장 주목해야 될 상황은 요 부분, 요 부분인데, 이 부분이 딱 보셔도 8월 말, 10월 초.
이렇게 두 번의 큰 하락이 있었습니다. 뭐 국내 시장 전체가 지수 자체가 흔들리면서 큰 하락이 있었던 부분이었고, 하지만 최근의 하락, 11월 달에 최근의 하락에서 오히려 강한 모습 보여주다가 신고가를 향해서 달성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이제 날짜 기준으로 어제 이 종목을 살펴보면서 차트를 준비하고 있었고, 하는 동안에는 신고가 이제 도달하기 직전, 하지만 오늘 강한 상승과 함께 신고가를 넘어섰습니다. 월봉상도 체크를 해보시죠. 자, 신고가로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뭐 동종업계 대비해서는 상당히 강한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뭐 LG 디스플레이, 뭐 삼성전기 같은 비슷하게 이제 핸드폰, 휴대폰 부품 관련 납품 기업들에 비해서 뭐 더 크게 삼성전자까지도 볼 수 있겠네요. 좀 상당히 강한 회사고, 이 회사는 시총이 약 5조 정도에 육박하는 회사입니다. 전일시가총액으로 5조 7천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시장 전체적으로 볼 때 지수에는 크게 영향을 주는 회사는 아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전부터 반도체 관련주들, 그리고 실적주들, 기술주들 위주로 살펴보셔야 할 때다. 해당 종목들은 지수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가장 먼저 치고 올라올 거다. 현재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도 보여준다 라는 듯한 시황의 내용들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LG이노텍도 그에 해당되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좀 서론이 좀 길게 앞서서 좀 설명드린 이유는, 자, 이렇게 시장을 먼저 알고 대처하는 사람들에게만 요즘에는 허락된 시장이라는 점, 네, 한번 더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차트 보시죠. 앞서 설명드린 대로 기관의 수급이 좀 들어오는 시점부터 좀 강하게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었고, 이전의 하락폭을 자, 메꾸는 모습, 자, 이걸 좀 얇게 해서 자, 이렇게 상승해주는 모습, 하락폭을 이제 어느 다 메꿨죠. 메꾸고 나서 자리 잡아주는 모습. 자, 11월 11일 봉을 볼까요? 자, 11월 11일 봉이 고가 대비 7.83%, 종가 대비 6.2%, 뭐 중성주 기준으로는 약 20% 이상에 해당되는 아주 큰 상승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수급은. 그래서 최상단대 라인을 바로 이날 좀 진입을 해줬고, 그 이후로도 재차 강한 모습 보이면서 사실상 신고가를 도전하는 좋은 패턴으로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좀 박스권 추세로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제가. 자, 이게 작년에 있었던 박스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 이전으로 보시면 조금 힘드니까. 자, 박스를 보시고, 자, 이전에서 여기 한 박스 높이고, 자, 이 두 번째에서 세 박스채를 채 못 높이고 지금 현재 이전에는 계속 물량대 매물을 좀 맞아가는 모습이 보였죠. 예, 이 박스를 못 높이고, 하지만 오늘 봉에서 박스 최상단 부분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로써는 뭐 더 추가 상승 여력이 있냐 없냐의 모습이 좀 가장 궁금하신 부분일 텐데, 저는 충분히 있다고는 보여집니다. 뭐 지금 고가로 26만 2,500원을 찍고 일부 조정을 받고는 있지만, 제가 보는 LG이노텍의 좀 최종 목표가는 일단 28만, 좀 두껍게 써놓을게요. 네, 28만 2,500원. 네, 이걸 제가 미리 예전부터 좀 써놓고 있었는데, 이번에 하면서 좀 한번 설명드릴게요. 저는 요 정도까지 28만원 라인대까지는 상승을 할 것으로 일단은 판단이 되고, 뭐 해당 위치에서 당연히 오늘 이렇게 긴 꼬리 좀 남기고 꼬리가 좀 더 길어진다 그러면 해당 위치 내에서 좀 조정이 있을 수 있겠지만, 차후에는 28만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실적이다. 근데 하지만 이게 4분기 실적이 예상되는 시점, 그러니까 올해의 전체 실적이 발표되고 예상되는 시점에서 해당 시세를 분출할지, 혹은 내년 1분기에 내년의 기대감까지 같이 해서 더욱더 신고가로 갈지는 아직은 미지수다 라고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최근 거래량이라든가 차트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 흐름입니다. 그래서 대형주인 만큼 기관적인 움직임은 충분히 고려해 주시고요. 현 위치에서 당연히 매수는 저는 어제 기준, 그러니까 금요일 종가 기준에서도 좀 매수를 좀 반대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 위치에서 사시는 건 사실상 말이 안 되죠. 그런 매매는 저와도 맞지 않고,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에게도 뭐 제가 좋은 소리로 당연히 답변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종목을 신규 매수자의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 자, 일단 뭐 상당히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뭐 해당 종목이 어느 위치에서 조정을 받느냐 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자, 이전에 이렇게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모습이 하필이면 또 시장과 같이 무너졌을 때 더욱더 가속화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9월에서 자, 추석 전후로 약간 약반등이 있었지만 추석 끝나고 다시 한번 시장이 무너질 때 이렇게 재차 하방하는 각도도 상당히 크다는 점 충분히 염두를 해두시고, 저는 전체적으로 23만원에서 22만원이 깨졌을 때, 20만원이 깨졌을 때 여기 그어놓으신 21만 1,200원, 아, 죄송합니다. 21만 2,000원, 네, 21만 2,000원 부근에서의 1차 매수, 그리고 최하단 부근 최근에 여기, 여기, 여기 뭐 일부 깨는 흐름도 상당히 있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 라인을 버텨있다가 19만원 위에 19만 5천원 정도 선에서 2차 대응점으로 잡고, 예, 저는 진행을 하는 게 일단 맞다고 보여집니다. 성장성 아까 뭐 매출 실적, 영업 실적, 영업이익이죠. 영업이익이 자, 아까 잠깐 보셨던 내용이 18년도가 자, 2600억, 19년도가 4,800억, 예, 약입니다. 자, 20년도가 6,800억, 예, 그리고 올해가 1조 2,500억. 네, 이렇게 좀 꾸준하게 매년 성장하는 차트의 흐름이, 자, 월봉상으로 보실까요? 자, 이 주가를 이렇게 끌어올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꾸준하게 이어지는 우상향의 모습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모든 주식이 끝도 없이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항상 고점 라인은 존재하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신고가의 항상 패턴에서는 항상 어느 정도 유의를 하시고, 이런 종목이 이렇게 부침이 있을 때는 길게, 이렇게 짧은 조정조차도 1개월, 2개월, 3개월입니다. 네, 올라갈 때도 다시 3개월이고요. 이런 시간대를 충분히 여유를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꾸준히 올라가는 종목도 있는 반면에 조선해양주 보시면 하락이 뭐 6년, 8년 이런 종목도 상당히 많이 있다는 거 충분히 좀 생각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해당 영상 10분 좀 넘었는데 바로 DK랑 넘어가겠습니다. 자, 주봉입니다. 주봉도 꼭 체크를 해주시면, 자, 코로나를 제외한 흐름 자체가 네, 상승 후 반납하고 다시 우상향하는 모습. 자, 코로나만 빼겠습니다. 이렇게 상당히 긴 시간 올라왔습니다. 무려 3년의 상승입니다. 자, 이 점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디케이락 살펴보겠습니다. 자, 디케이락입니다. 자, 수소차 부품 생산 기업이죠. 쉽게 말해서 이 종목 밸브, 수소차 관련 밸브류를 주로 납품합니다. 흔히 수소차 중에 대장주로, 수소 관련주 중에 대장주로 분류되는 두산퓨얼셀, 에스퓨얼셀 등에도 수소 연료 전지용 부품을 납품하고, 뭐 현대중공업 같은 큰 회사도 거래처를 두고 있습니다. 자, 왜 이 설명을 앞서 드리고 이제 또 제가 더 설명드려야 될 부분은, 자, 디케이락의 시가총액을 보십시오. 전일 시가총액 기준, 자, 1001억, 예, 쪽 1000억대 소형주죠. 상장 주식수조차도 약 850만 주 정도로 상당히 소형주고 해당 물량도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적조차 미비합니다. 지금 실적이 보시면 잠시만요. 제가 실적을 잠시만요. 여기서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적 보이시죠? 자, 2018년도 영업이익 기준으로만 보겠습니다. 자, 59억, 98억, 자, 작년에 25억. 자, 작년이 별표입니다. 올해는 아직 예상 실적이 나오지 않고 있죠. 자, 실적만 보시더라도 작년 3월 기준으로 자, 이 종목이 5,000원대, 뭐 코로나 이전 시세로 봐도 8, 9,000원대, 만원 미만의 종목이 18,300원, 저점 4,255원 기준으로 약 4배 이상 오른 이 종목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시가총액이 적고 유통물량이 작다라는 게 일단적으로는 주가를 끌어올리는데도 상당히 누군가의 힘이 필요하고 또 그 입김이 가장 좀 세게 작용한다는 거. 그리고 당연히 주가를 떨어뜨릴 때도 자, 소외시켜버리고 주가를 일부 구간에서 일부만 던지기만 해도 해당 물량들이 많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면 뭐 전형적인 당연히 세력주라고 볼 수 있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옆에 기기가 또 <laughs> 충전이 완료됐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사실상 이 시세를 크게 분출할 때는 여기 보시면 뭐 400만 주, 480만 주, 뭐 200만 주, 뭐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뭐 기존에 있는 주식처럼 터졌지만 총 약 850만 주라는 발행주를 생각해 본다면 엄청난 거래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보통 뭐 소형주들 뭐 5천만 주, 1억 주 이상 뭐 보유한 종목들로 보신다 그러면 400만 주의 거래량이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올릴 때 이렇게 거래량 축에 분출하고 시세도 터뜨리면서 급격한 상승을 이뤄냈다면 이렇게 하락하고 횡보하는 기간의 거래량은 뭐 채 10만 주도 되지 않는 게 대부분입니다. 12만 주, 7만 7천 주, 3만 주, 네, 이렇게 시장에서 소외시키면서 개미 투자자들, 우리 일반 투자자들을 가장 좀 지치게 하는 종목이라는 점, 네, 꼭 좀 생각을 해주시고요. 작년에 이 이슈를 끌어올린 게 뭐였냐? 올해 들어선 듣기 힘든 단어입니다. 그린 뉴딜. 기억나시죠? 작년에 뭐 한국판 그린 뉴딜, 뭐 한국판 뉴딜 정책으로 불리면서 작년에 3분기, 4분기를 뜨겁게 좀 달궜죠. 좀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또 한 번 더 크게 시세를 분출해주는 모습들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걸 정리를 하고 아주 긴 하락, 거의 올해 대부분입니다. 좀 2021년 1월부터 현재까지 11개월 동안 꾸준하게 우하향을 하는 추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보유하신 분도 아마 제가 알기로 작년에 이렇게 고점에서 14,000원대 위에서의 좀 높은 매수가를 좀 매수가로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근데 요즘 다시 제가 최근에 계속 저희 톡방 취향방송에서 강조해드린 부분 친환경, 자, 탄소 배출권, 이 모든 게 자, 그린 뉴딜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뭐 오늘 장중에 이슈로만 봐도 지수가 좀 회복되고 시장에서 좀 자리 잡을 때 다 수소차가 다시 움직이고 있다는 점은 이 종목에 조금 희망적인 얘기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해당 차트 조금만 당겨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상승해서 하락까지는 뭐 봐야겠네요. 자, 최근에 연이은 자, 하락에서도 그래도 상승의 모멘텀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14,000원 돌파는 계속 실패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최근에 힘을 못 쓰고 시장 무너질 때 또 어김없이 또 거래량 죽이면서 계속 좀 하단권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오늘로써도 12,000원대 다시 복귀해주는 흐름 보이고 있죠. 간단하게 신규 매수자 관점으로는 12,000원이 일단 깨졌을 때 지금 현재 위치 부근에서 1차 매수는 크게 나쁘지는 않다. 이 종목이 향후 상단으로 좀 흘러갈 때 박스권을 제가 일부러 보면서 가드리려고. 자, 12,500원까지 짧은 포인트로 반등으로만 일단 보셔도 상관은 없고, 이 이후의 흐름에서 다시금 14,000원까지 도전해주는 흐름. 하지만 이 14,000원에서의 저항이 상당히 좀 크기 때문에 거의 올해 한 해 내내 있던 저항이기 때문에 최종 목표는 14,000원까지만 일단 1차적으로 보셔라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당연히 이전에 깨졌을 때도 하단의 지지는 여기 하단에서 가장 좀 크게 지켜줬던 부분이 11,000원, 여기 11,000원이 자, 이 포인트입니다. 근데 최근에 하락에서는 최대한 이 부분 좀 지켜줬습니다. 좀 하단 추세선이 이렇게 해서 상단은 여기서 이제 걸릴 날이 이제 올 겁니다. 그래서 잘 생각을 해보시고 신규 매수자 당연히 비중 조절 필수로 좀 조정을 해주시고, 반대로 상단 매물대 분들도 14,000원 이하로 단가를 내려놓을 수 있으면 지금 현재 뭐 정책상이라든가 그런 게 발표가 나고 지금 전기차들이 일부 테슬라의 영향으로 좀 많이 하락을 했었는데 그에 반해서 이제 수소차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니 해당 종목이 대장주로 움직일 일은 없지만 편입해서 이렇게 쏘아줄 때는 강력한 흐름으로 항상 나온다는 점, 그래서 필이 탈출의 관점에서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이런 의견으로 좀 디케이락 짧게 좀 정리하고요. 영상이 좀 길어졌네요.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이제 신고가 달성 흐름까지 좀 계속 지켜보실 필요가 있고, 디케이락 같은 경우는 필이 지금 하단 부분에서 돌려주려 할 때, 이런 움직임에서 자, 약간은 적극적인 모습의 대응도 필요한 시점이다 라는 거. 시장 자체가 이제 크게 무너지면 다시 한번 또 큰 하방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중 관리 철저히 해주시고 해당 위치들에서 주요 포인트에서 대응하는 점. 16,000원은 뭐 최상단 라인이라 그어 놓은 겁니다. 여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아직 실적이라든가 이런 뭐 거래 뭐 체결 뉴스 공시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할 것 같네요. 네, 이전에 아주 큰 상승의 물량을 이미 다 토해내고 자, 새로운 추세로 가는 흐름 꼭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